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. 카리나가 일을 안 했어. 인게임 공지에 없어. 라이코 센세한테 일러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렇게 화면에 띄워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인게임 공지에 올라오지를 않아서 그리고 이게 확대하니까 화질이 조금 안 좋아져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우선은 미역 개조가 나오고요. 모드 1에서 진영 버프 효과가 기존의 사속 30%에서 32%로 늘리고 명중 50%, 60%가 됩니다. 그래서 스킬도 업그레이드가 돼요. 기존에 사속 25% 증가했던 게 28%로 늘게 됩니다. 스탯도 살짝 올라가게 되고요. 회피가 모드 1에서 7이나 올라가네요. 그리고 다음으로 이번 스킬이 신기합니다. 예. 일러가 선녀야. 영혼의 라이브. 아군이 점령한 거점에서 전투할 경우 처음 적이 사거리에 들어온 후 아군 진영 전방 사범위, 그러니까 엔간하면 거의 적용을 받게 될 거예요. 정말 멀지 않은 이상은. 감속구역을 생성하여 범위 안에 적의 이동속도와 회피를 30% 감소시킨다. 회피 30% 감소. 딜링 부분에 있어서 좀 도움이 되겠죠. 더 잘 맞추게 되니까 어떻게 보면은. 그리고 지속시간은 6초입니다. 범위 감속의 회피 그래도 보이네요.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아군이 점령하지 않은 거점에서 전투를 할 경우 전투 개시 후 아군 전체 사속을 5% 상승시키고요. 추가로 동시에 권총 이외의 인형의 기본 이동 속도를 15로 상승시킨다. 지속시간 60초입니다. 권총 제외 병종 점령되지 않은 거점에서 전투하면은 날아댕깁니다. 이속 15면은 그냥 권총 이속으로 보시면 되는데 권총들 날아다니잖아요. 전장에서 막 이동시키면은 막 샷건이나 라이플 얘네들도 날아다니는 거예요. 그런 겁니다. 60초면 대부분은 전투 내내입니다. 맞습니다. 거의 전투 자체가 성쿨 한 6초짜리 딜러들 있다는 기준하에 걔네들이 스킬 켜고 나서 몇 초 있으면 거의 끝나거든요. 10몇 초에서 20초 내외로 전투가 거의 끝나는 편이에요. 정말 센 적을 오래 잡는다 해도 1분까지는 안 가는 편인데, 그냥 거의 상시 지속급이고요. 60초면은 유식이 달리는 거 볼 수 있겠다. 안 그래도 미역이 좋은데 날아오를 것 같습니다. 점령이 됐건 안 됐건 어떤 우리 제대 자체한테 좋은 효과들이 기본 하나는 있어요.
점령된다면은 적군 회피 감소가 있다는 거. 점령 안 된 곳에도 뭐 우리 이속 15까지 맞추는 거를 따로 쓰지 않아도 사속 증가 5%가 있어요.
少しお待ちになってくださるかしら。
그래서 다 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게 좋고요. 모드 3에서 전장을 봤는데 전술 총몸 덮개 치명률 20%에 회피 20, 소음기에 회피가 10 더 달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少しお待ちになってくださる かしら。
5성 소음기가 풀강하면은 치명률 20%에다 회피 10이잖아요. 스탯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게 돼서 최종적으로는 회피 77에 화력 34, 명중 57, 체력 400, 사속 72로 SD도 이쁘게 됩니다.
少しお待ちになってくださるかしら。
근데 저거 도끼는 뭐야? 내용이 기본 이동 속도 증가인 걸 보면 라이플의 경우 기본 이속이 15로 상승하고 길리 슈트 3 감소해서 12가 되겠죠.
少 しお待ちになって くださるかしら。
저거는 나중에 달릴 때 라이플 퇴각시켜보면 알겠죠. 이제 기본 이동 속도를 15로 맞추는 거라 기본이 있어요. 앞에 기본, 예, 이동 속도를 15로 상승시킨다 가 아닌 기본 이동 속도를, 기본이라는 문구가 있어서, 자, 이제 라이플들 기본 이속에서 슈트 껴서 3이 깎이는 거예요.
少 しお待ちになってくださるかしら。
그런 형태라서 12가 될 가능성이 좀 있네요. 더 빨라지면 12인 거고 똑같으면 15, 그쵸? 15면 좋은 거고 12면은 그냥 적어놓은 대로 적용이 잘 된 거예요. 그래도 굼벵이는 아닙니다. 저래 되면 라이플 슈트 때문에 3 깎여서 12가 되더라도 빨라요. AR들도 엔간한 거 패턴은 범위 광역 터지면은 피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거보다 빨라서
少しお待ちになってくださるかしら。
이속 10이면은 충분히 회피 기동 가능, 도망 가능. 자, 이렇게 해서 미역 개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.
少 しお待ちになってくださるかしら。
일러스트레이터 분이 바뀌셨어요. 그래서 그림체가 다르죠? 웨딩 스킨 그리신 분이 그리신 듯 맞습니다. 아, 맞아. 중상 안 보여드렸어. 중상 댕이분들 이렇다고 합니다.
少しお待ちになってくださるかしら。
어머낭.
少しお待ちになってくださるかしら。
샷다 내려요. 샷다. 아, 저거 주인님 어서 땡땡을 그거 생각난다고요? 입에 칼 물고 있어가지고. <laughs> 마치 예전에 그 컨텐더 스킨 중상처럼 썬더가 좋아합니다. 우중 튼튼.